예, 안녕하십니까. 컴일병 구하기의 제갈민공입니다. 예, 오늘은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고전 게임 중에 하나인 스타크래프트 리마스터 어, 설치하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앞서 그 스타크래프트 확장팩 설치하는 과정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어, 일부 이제 그 팬들이 어, 리마스터 설치하는 과정이 아니다 이렇게 항의를 하셔가지고 어, 그 뒷부분에 대해서 제가 좀 더 상세하게 어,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어, 사실 이제 그 브로드워 확장팩을 설치를 하고 나면은 어, 리마스터 설치는 사실 그 유료 결제를 해야 돼요. 유료 결제를 하고 작은 파일 하나만 설치를 하면은 바로 리마스터로 바뀌는, 예, 그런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그 리마스터 설치하기 과정을 제가 직접 유료 결제를 하고 난 다음에 어, 실제로 설치를 하는 과정을 어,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럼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일단 그 스타크래프트는 그 오리지널이 있죠. 예, 오리지널 옛날에 씨디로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거기에 확장팩이 이제 브로드워죠. 예, 브로드워 이렇게 합쳐서 이제 확장팩이라고 하는데, 어, 이제 요게 이제 바뀌면서, 어, 이제 씨디가 없어도, 예, 일단 그 계정을 만들고, 그러니까 회원으로 가입을 해야 되죠. 예, 계정을 만들면은, 어, 무료로 설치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어, 혼자서 어, 게임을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제 베틀넷에 접속을 해서 같이 게임을 할 수도 있는데, 어, 여기에서 이제 그래픽이 강화된 그것이 바로 이제 리마스터 버전이라고 합니다. 그림을 보시면은 지금 화면이 꽉 찼죠. 일구이공, 어, 일공팔공 모니터인데요. 자, 지금 화면이 꽉 찼습니다. 그런데 기존에 이제 그 확장팩은 화면이 이제 다 크게 안 보이죠. 예, 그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림이 굉장히 깨끗하고, 예, 화려해졌습니다. 어, 나머지 이제 그 뭐 전략 시뮬레이션이라든가 뭐 그런 게임하는 룰은 똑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 요게 이제 가격이 유료인데요. 뭐 팔천 원 하고 했다는 사람도 있고, 뭐 또 이제 정가는 만 육천 원이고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 그 바로 이제 홈피에서 어, 할인가 만 천 원으로 설치를 했습니다. 어, 설치를 하는 과정은 딴 건 하나도 없고요. 어, 일단 그 결제가 끝나고 나면은 어, 작은 이제 그 실행 파일을 다운받게 됩니다. 그러면 그 실행 파일을 설치를 하면은 예, 바로 그냥, 어, 이렇게 이제 바뀌어 버려요. 예, 아주 간단합니다. 자, 이제 이제 그 결제하는 과정이 조금 이제, 어, 번거로울 수가 있겠죠. 사람마다 결제하는 방법이 다 다르니까. 그리고 그 외에 이제 스타크래프트 투가 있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스타크래프트 카툰이라는 게 또 있습니다. 카툰은 이제 말 그대로 만화죠. 예, 만화 형식으로 된, 어, 그런 이 스타크래프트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어쨌든 그 스타크래프트 투는 사실 이제 국내에서는 크게 그렇게 인기를 많이 못 얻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아직도 보면은 이제 그 스타크래프트 오리지널 버전을 이제 많이들 하시는데, 어, 리마스터로 하시면 훨씬 더 생동감 있게 게임을 즐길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리고 이제 그 제가 앞에 부분에 그 이제 브로드워 확장팩을 설치하는 과정을 어, 리마스터 설치 과정이라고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는데, 그 앞에 계정을 가입을 하고 브로드워를 다운을 받아서 설치하는 과정은 어, 요 영상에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그 확장팩 설치는 어, 요 영상을 참고를 하시면은 어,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 과정이 끝나고 난 다음에 그 이제 브로드워 계정 결제를 하고, 예, 바로 설치 파일만 설치를 하면 바로 바뀌기 때문에 사실 큰 차이는 없어요. 어, 버전으로 바꾸는, 예, 그 과정만 추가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일단, 어, 제가 그 설치하는 과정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보시는 이게 이제 그, 어, 브로드워죠. 예, 브로드워인데, 어, 제가 이제 베틀넷 갈 실력이 안 돼서 그냥, 어, 네트워크 상에서 지금 제가 게임을 만들어서 지금 하는 과정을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맵을 선택을 하시고 이제 뭐 이렇게 이제, 어, 혼자서 이제 피씨를 상대로, 예, 그렇게 이제 게임을 하는 과정입니다. 자, 종족을 선택을 하고, 예, 자신의 실력에 따라서 이제 그렇게 하는 거죠. 예, 저는 혼자고 이제 피씨는, 어, 종족 세 개를, 예, 이렇게 지정을 해주고 삼 대 일로, 예, 이렇게 하는 겁니다. 여기 연습하기에는 아주 좋아요. 예, 배틀넷에 들어가면은 못하면 욕 엄청 얻어먹죠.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욕 안 얻어먹고 <laughs> 그냥 컴퓨터랑, 예, 놀면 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실력 어느 정도 쌓이면은 이제 베틀넷 들어가서 한번 이렇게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요게 이제 그, 어, 지금, 어, 그, 어, 브로드워에서 지금 게임하는 영상이고요. 어, 지금 보면은 이제 삼 대 일로 하기 때문에 정신없습니다. 지금 빨간색이 이제 제고 나머지 세 종족이 지금 그래요. 어, 두 명은 좀 시시하고 세 명 정도 하니까 저한테는 딱 맞더라고요. 뭐, 그 김성현 씨인가? 예. 그분은 보니까 뭐 일반 유저들하고 육 대 일로 해서 이기고 이러던데. 예. 자, 지금 요게 이제 그 새로운 그 이제 리마스터 버전의 화면입니다. 지금 여기서부터 이제 달라져요. 지금 보면은, 어, 그림이 꽉 찼죠, 모니터에. 그리고 그래픽도 굉장히, 어, 깨끗하고, 예, 화려해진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똑같이 이제 들어갑니다. 예, 뭐 차이는 거의 없어요. 나머지는 다 똑같습니다. 단지 이제 그래픽만 조금, 어, 화려해지고, 어, 깨끗해졌다는, 예, 그 차이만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훨씬 더 화면이 꽉 차니까 일단 실제로 이제 게임하는 재미가 훨씬 더, 어, 좋더라고요, 확실히. 예, 그래서 제가, 어, 난생 처음으로, 예, 게임을 유료 결제를 해가면서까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어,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지금 보면은, 어, 전 테란으로 하고, 예, 요거는 이제 그 투원 맵에서 예, 이 대 일로 어, 테란을 할 때는 제가 어, 테란을 제가 제일 못해요. 그래서 테란이 굉장히 어렵잖아요. 예, 그래서 어, 테란 연습을 하기 위해서 이제 어, 이렇게 하는데 어, 삼 대 일로 하니까 너무 벅차고 어, 이 대 일로 이제 어, 투원 맵에서 하는 겁니다. 어, 그래서 저는 뭐 그 코로나 시대이기 때문에 뭐 밖에 들어 나가서 친구들하고 술 마시고 이러는 것보다 그냥 집에서 예, 이렇게 이제 무료한 시간을 때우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Yes, sir. Roger that.
자, 지금 보면은 이제 그, 어, 유닛들도 그렇고
Right away, sir.
Not enough minerals.
지금 command도 그렇고 어, 유튜브에도 보면은 지금 이제 그 과거의 프로 게이머들이 지금 그 게임 영상을 많이 올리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 스타크래프트는 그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
S C V good to go, sir.
Not enough minerals.
중에서 그 국내 팬들에게 가장 최적화된 그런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일단 이제, 어, 설치를 하기 위해서 이제 일단 확장팩을 설치하면 이 화면이 뜨죠. 예, 이 화면이 뜨는데 이 화면에서 이제 그 샵으로 들어가셔가지고 아래쪽으로 이렇게 쭉 내려가면은 어, 이제 스타크래프트 투가 보이죠. 그리고 이제 또 밑으로 조금 더 내려갑니다. 더 내려가면은 예, 여기 보면 스타크래프트 리마스터라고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보면은 어, 정가가 만 육천오백 원인데 삼십삼 퍼센트 디씨를 해서 만 천 원에 어, 설치할 수 있다고 이렇게 안내가 나와 있습니다. 어, 메뉴에서 샵으로 들어가셔야 돼요. 자, 그러면은 이제 클릭을 하면은 다시 한번 묻습니다. 자, 밑에 보면 카툰 버전이 나오죠. 예, 이거 만화 버전이고요. 자, 여기서 리마스터 버전을 설치를 하고 클릭을 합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또 이렇게 또 화면이 나오죠. 자, 여기에서 이제, 어, 계속을 눌러주면 됩니다. 아래 이렇게 보면 안내문이 나와 있는데, 어, 안내문을 한 번씩 읽어보시면, 어, 도움이 됩니다. 자, 계속을 클릭을 하면 이제 그 결제 수단을 선택하는 항목이 나와요. 자, 밑에 보면은 이제 이용 연령이 나오죠. 어, 과거에는 이제 십이 세 이용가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요게 이제 십칠 년에 바뀌었어요. 십칠 년에 바뀌어 가지고 십오 세 이용가라고, 예, 그렇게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십오 세면은 중학교 삼 학년 만으로, 예, 중학교 삼 학년 이상 정도 돼야 게임을 할 수 있다, 그런 얘기가 되겠죠. 자, 그리고 이제 결제 수단을 선택을 하는데, 어, 일단 그 제가 그, 어, 여기 보면 여러 가지가 있죠. 예, 뭐 휴대폰, 신용카드, 카카오페이 뭐 이렇게 쭉 나오는데, 어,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일단 먼저 무통장 입금을 한번 해봤어요. 해봤는데, 어, 일단 보시면 아시겠지만 무통장 입금을 하니까, 어, 요게 이제 그 시차가 있잖아요. 그, 그 입금을 시키고 이게 바로 결제가 안 되니까 어, 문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제가 보여드리기는 하는데, 어, 하는 것보다는 바로 결제가 되는 방식으로 진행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냥 무작정 바로 결제되지는 않아요. 반드시 이제 본인 인증 과정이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그걸 인증할 수 있는 과정을 통과를 해야만 결제가 끝납니다. 예, 그래서 어, 그 점을 알아두시면 되고, 자, 여기 체크를 하고 이제 하면은 이제 웹브라우저가 여러 개이잖아요. 거기서 이제 어떤 웹브라우저를 사용할 거냐 선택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저는 이제 예, 크롬을 이제 선택을 했습니다. 자, 선택을 하시고 이제, 어, 확인을 눌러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다시 한번 화면이 다시 뜹니다. 이제 브라우저를 선택하고 나면은 똑같은 화면이 다시 한번 떠요. 자, 여기에서 다시 똑같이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계속 누르시고, 예, 그 다음에 이제 결제 수단 선택하시고, 예, 그리고 체크하시고, 예, 그리고 계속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 로그인 하라고 이제 나오죠. 예, 계정 확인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계정 만들 때에 사용을 했던 그 비밀번호를 여기다 넣어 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베틀넷 접속 비밀번호죠. 그걸 넣어 주시면 되고, 이게 이제 여러 가지다 보니까 헷갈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메모를 해놓고 사용을 하시길 바랍니다. 아니면은 시간이 지나버리면 헷갈리고 잊어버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여기에서 이제 무통장 입금으로 구매를 완료하세요 이러면서 이제 그, 어, 무통장 입금 이제 그 번호를 이제 저한테 이제 알려줘야 될 거 아니에요, 배틀넷에서. 그런데, 어, 여기에서 이제 조금 문제가 생기는 것 같아요. 자, 모두 체크를 해야 됩니다. 자, 지금 휴대폰 번호는 제가 그냥 임의대로 넣은 거예요. 보여드리기 위해서. 왜냐하면 제가 이 결제 방식을 하려 하다가 안 돼 가지고 그 이제 다른 방식으로 바꿨거든요. 자, 요거는 이제 제가 그 이제 무통장 입금 과정을 보여드리는 거예요. 근데 무통장 입금 과정하고 그 결제 방법에 따라서 이제 나오는 그 진행되는 방법이 조금씩 다 다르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거는 이제 제가 일일이 다 보여드릴 수는 없고, 일단 제가 무통장 입금 과정을 했는데 무통장 입금 계좌번호가 발생되는 여기에서 뭔가 조금 그 delay가 있더라고요. 결제가 완료되면 이메일이 발송됩니다. 그런데 이제 그 결제 번호가 떠야 되는데 번호가 뜨질 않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제가 한두 번 하다가 결국 이제 실패를 해서, 예, 이제 바로 그냥, 어, 계좌 이체를 통해서 결제를 하는 과정을 진행을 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면 이제 스타크래프트 리마스터를 하기 위해서, 어, 그 요구사항이 있어요. 그래서 육십사 비트 해야 되고요. 윈도우 십 같은 경우에. 그 다음에 이제 그래픽 카드 이제 종류가 나와 있고, 아니, 그래픽 카드가 이제 보면은 뭐 모델이 저래 나와 있는데 지금 오백십이 메가 이상이니까 일 기가 이상 정도 돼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씨피유는 어, 이 점 육이니까 뭐 요즘 보면 다 삼 점 일을 넘죠. 그러니까 램도 보면 이제 사 기가 램 이렇게 되어 있는데 램은 용량이 클수록 좋죠. 어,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이제 다시 계좌 이체 방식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계좌 이체로 해서 다시 브라우저 선택을 하시고, 예, 똑같이 진행을 하겠습니다. 전체 동의하시고, 예, 다시 확인을 눌러주시면은, 자, 이 화면이 뜹니다. 근데 이 화면이 바로 안 뜨는 경우가 있어요. 예, 보안, 그 보안에 걸려서 그런데 위에 보면은 이제 그 빨갛게 표시되는 게 지금 없어졌죠. 자, 저거를 이제 빨갛게 표시되는 부분이 나올 거예요. 그것을 이제 클릭을 하셔갖고 동의를 해주셔야 돼요. 체크를 해주셔야만 이제 요 화면이 뜹니다. 자, 여기 보면은 이제 결제하는 방법이 간편 결제, 뭐 일반 결제, 앱 결제 이렇게 여러 가지가 나와 있는데, 어쨌든 그냥 바로 이렇게 뭐 돈 빼가고 바로 결제되고 이런 방식은 없어요. 무조건 이제 본인 인증을 어떤 식으로든 간에 진행이 돼야 돼요. 그게 이제 결제하는 방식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다는 겁니다. 자, 다른 거 한번 볼까요? 간편 결제도 보면은 지금 보면은 뭐 스마트폰 번호, 그 다음에 뱅크페이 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간편 결제를 이제 진행을 하려면은 먼저 이제 뱅크페이라는 데 가입을 해, 매나 카카오페이하고 비슷한 그런 구조인 것 같아요. 뭐 가입을 해야만 그 다음부터는 이제 편리하게 그렇게 사용할 수 있는, 예, 그런 메뉴인 것 같습니다. 예, 신규 가입이라고 나오죠. 그래서 어쨌든 간에 뭐 그냥 돈만 있다고 해서 바로 결제되는 거는 없다는 거죠. 예, 무조건 이제 온라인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반드시 본인 과정을 거쳐야 되고, 어, 보안 인증 과정을 통과를 해야만 결제가 이루어진다는 거, 예, 그걸 알고 계시면 됩니다. 앱 결제도 마찬가지고요. 자, 앱 결제는 이제 스마트폰으로 이제 이렇게 결제를 하는 거죠. 예, 그래서 뭐, 어, 큐알코드를 이용해서 하는 방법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앱을 다운받아서 설치한 다음에 또 이제 거기에 앱에서 요구하는, 어, 인증 과정을 거쳐서 또 결제하는 방식이 있고, 뭐. 그래서 저는 이제 일반 결제로 진행을 했어요. 자, 일단 여기에도 개인정보 다 동의를 하셔야 되고요. 이제 요 화면이 뜨면은 여기다가 이제, 어, 본인이, 어, 잔고가 들어있는 계좌번호를 선택을 하고 은행을 선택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계좌번호를 넣어주고, 예, 그 다음에 계좌 비밀번호를 넣고, 자, 요거는 이제 마우스로 하고 싶으면 마우스로 해도 되고요. 아니면 키보드로 하셔도 되고요. 여기에서 일단 동의를 하고 난 다음에, 어, 공인인증서를 꽂고, 어, 인증을 받고 보안카드에 번호를 넣어줘야만, 자, 이렇게 이제 해서 결제를 하고 난 다음에 이제, 이제 무엇을 해야 되나 이렇게 나오죠. 자, 이제 바로 결제가 되는 방식을 택하면은 이렇게 이제 바로 이제 요 창이 나옵니다. 그러면 다운로드 하세요 항목을 클릭을 하면은 지금 이제 아래 메뉴가 쭉 나옵니다. 이게 나오면은 여기에서 이제 어, 본인이 선택한 거죠. 그냥 우리는 이제 스타크래프트 리마스터니까 리마스터를 선택을 합니다. 이게 이제 피씨용이 있고 이제 아, 윈도우용이 있고 맥용이 있는데 윈도우용을 받아야 되겠죠. 자, 피씨용 다운로드 클릭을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실행 파일이 이제 여기 보이죠? 그러면 저거를 이제 저장을 하면 됩니다. 바로 이제 여기에서, 어, 실행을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제 다운로드 폴더에서 실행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일단 모든 창을 닫고 다시 한번 실행을 하겠습니다. 아, 이거는 이제 제가 뭐 다 됐는지 안 됐는지 잘 확인이 안 돼 가지고요. 일단 창을 다 실행을, 어, 닫고 난 다음에 다시 실행을 했더니, 어, 이제, 어, 다시 접속이 됐습니다. 자, 이제 플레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까지는 똑같아요. 그래서 뭐 바뀌었나 안 바뀌었나 하고 있는데, 자, 이제 드디어 화면이 꽉 차면서, 어, 화려한 그래픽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어, 자, 이거는 이제 옵션 조정하는 부분이고요.
뭐 마우스 어떤 그런 문제라든가, 예, 그 다음에 이제 스피드라든가 그런 거 조정하는 거, 예, 옵션 항목으로 들어가시면은, 어, 있는 거 아시죠? 예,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리마스터 설치 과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어떻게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여기까지고요. 예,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즐겁게 하시길 바라고요. 예, 코로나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다음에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